김해 언제부터 와 계셨습니까?
이천십 년도부터.
이천십 년부터요.
예.
그 전에 미국 계시다가.
예, 거기 한 칠, 팔 년 있다가 넘어와서 지금 이천십 년부터 어린애들, 유소년 애들 지금 뭐 꿈을, 꿈을 키우는 거기에 지금 제, 제, 어, PCS FC라고 박창선 축구클럽이라고 뭐 애들한테 재능 제보하고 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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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럽 이름이 뭡니까? 피씨에스. 아, 아, 예. 예. 그 오전에 뛰다가 또 창녕 갔다가 또 <laughs> 예.
아, 그래. 지금 요 주말 리그가 어, 오늘하고 내일이 마지막이라, 아, 내일 두 경기가 남았고, 그것도 또 우리도 또 뭐 일 위 하나, 이 위 하나, 삼 위, 삼 위 오늘하고 이틀 동안 있어서 안 갈, 안 갈 수가 없어서 갔다가 지금 다시 또 가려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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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예, 예. 그 김해로 정착한 특별한 이유가 따로 있습니까?
어, 고향이 원래 내 김해고 내가 태어난 곳이기 때문에 내가 거기서 축구를 하고 축구를 배우고 했기 때문에 어, 고향에서부터 먼저 시작을 하려고 그래서 시작을 했고.
아. 아. 어. 음. 어, 시- 죄송하지만 올해 연세가 <laughs>
어, 나이는 많습니다. 육십육 세입니다.
그러니까 어르신부가 육십오 세 이상 아닙니까? 아니면 육십, 육십 세부터.
아닙니다. 육십 세부터.
예. 영, 영 몸이 <laughs> 생각만큼 안 되는 것 같네요.
예? 예, 내가 지금 오전에 하다가 다쳐가지고 지금 무릎을 다쳤어요.
예.
정상적인 몸이 아니에요.
음.
<laughs>
<laughs> 아, 예. 어쨌든 뭐 예, 건강한 모습 보니까 반갑습니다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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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
앞으로 자주 뵙시다.
예, 그래시죠. 예.
고맙습니다.